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마령입니다. 오늘 유월 칠일 저기 정기수련, 오늘이 우리 화요일 정기수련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인 스트레칭과 명상과 빛기둥 세우기, 그리고 빛몸 활성화, 명상하기, 그리고 구령삼정주 진언하기 등 모든 예, 수련의 순서들을 종합해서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제가 유월 육일 현충일이었죠. 예, 호국선열에 대한 달인 만큼 유월 달은 참 많은 <clears throat> 어, 마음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차분하게 정리하면서 지내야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유월 칠일 수련 들어가기 전에 기, 기혈 예, 순환체조 스트레칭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숨 고르기부터 할게요. 다리를 살짝 이렇게 벌려주시고 천천히 숨 고르기부터 자, 시작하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모아주시고 천천히 깊게 백회를 여시고 자, 숨을 깊게 들어 마셔 보세요. 하단전까지 쑥 내려오도록 후 내뱉어 주시고 한 번 더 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음은 중단전에서 자, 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깊게 들어 마시면서 횡격막 열어주시고 자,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내쉬고 한 번 더. 다음은 상단전에서 자, 백회를 열어봅니다. 백회만 열어보세요. 깊 활짝 여시고 숨 들어 마시고 닫아주시면서 숨 내쉬고 후. 한 번 더 여시고 닫으시고 천천히 손 모아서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자, 바로. 자, 다음은 전신 두드리기, 온몸 두드리기부터 해서 온몸의 세포들을 다 깨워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얼굴도 두드려 주시고. 자, 다음은 자, 어깨 두드리기. 팔 앞으로 쭉 뻗으시고, 손등, 손끝, 손바닥, 안으로 쭉. 자, 팔 드시고, 겨드랑이 톡톡톡. 자, 팔 바꾸시고, 자, 오른쪽. 자, 가운데도 두드려 주세요. 자, 숨을 한번 깊이 들어 마시고, 후, 내쉬면서 두드려 주세요. 명치 쪽도 배꼽 숙여가지고 뒤로 내려갑니다. 자, 발등도 두드려 주시고, 위로 고관절, 자, 옆으로 해서 또 다시 내려갑니다.
안쪽으로 툭툭툭. 자, 쓰담쓰담 해주시고. 한번 털어주세요. 팔다리. 다음은, 자, 다음 동작 매산자 돌리기 할 겁니다. 팔을 매산자로 하시고 몸은 바로 보시고, 자, 팔만 돌릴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자, 다음은 자, 어깨 풀기, 어깨 돌리기 하겠습니다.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털어주시고. 자, 다음은 목 운동 하겠습니다. 숨 뒤로 하시고 목 운동 숨 하나에 들어 마시고 둘 내쉬면서, 자, 호흡 잘 하시면서 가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돌리기. 천천히. 자, 한 번 더 돌립니다. 천천히 하나, 둘, 자, 바로 하시고 또 반대로 하나, 둘, 후 내쉬면서, 자, 하나, 들어 마시면서 천천히 둘, 내쉬면서, 자, 바로, 자, 도리도리 도리도리 하셔가지고 목을 좀 더 풀어주세요. 천천히 스톱. 자, 잠시 멈추시고, 예, 머리 정리하고. 다음은 이제 옆구리 운동 하겠습니다. 옆구리 운동은 저번에 뭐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거 있죠. 그거 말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우리 기본 체조 할 때처럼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러면 옆구리 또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자, 다음은 위장 강화 운동. 자, 위장 강화 운동은 팔꿈치 끼시고 하나 하면서 숨 들이마시면서 위로 쭉 뻗으시고, 자, 손등을 보시고 하나, 여기까지 하나입니다. 둘, 후 내쉬면서 팔 쭉 뻗어주시고 잠시 멈추세요. 셋, 밑으로 내려가고 허리 털어주시고 천천히 이 동작 연결해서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허리 세우시고. 다음은 이제 앉았다 일어서기. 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하겠습니다. 십 회. 처음엔 옆구리를 다리를 착착 벌려주세요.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하나, 내려갑니다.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다음은 이제 옆으로 서가 호흡할게요. 손 앞으로 쭉 뻗으시고 하나, 이렇게 이 자세 되게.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다음은 전류가, 자, 오늘 전류가 한 다섯 번 정도 할 거예요. 전류가 다섯 번 어느 쪽으로 보고 할까 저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고 하겠습니다. 구령에 맞춰서 동작 순서대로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거의 동작을 다 익혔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구령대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숨 들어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쑥 내려주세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바로 다섯 번 했나요? 네 번 했는지 다섯 번 했는지 이거 절수련은 시간 되시면 그냥 꾸준히 집에서 계속 하셔도 됩니다. 이제 우리는 저는 지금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잘라서 했거든요. 자, 다음은 자, 탁기, 털기, 털기 하겠습니다. 온몸에 장기들, 세포들 다 이렇게 털어주면서 각 제자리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툭툭툭 털어주세요. 팔 힘 다 빼시고. 자, 하나, 둘, 셋. 다음은 마지막 숨 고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숨 고르면서 정리하기 이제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하도록 천천히 이렇게 깊게 들어 마시고 들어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온몸 힘 다 풀어주시고 긴장 다 푸시고 다음은 위에 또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하나 들어 마시면서 후 여기서 한번 들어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천천히 이 동작 반복해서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들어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잠시 죽기 자세. 바로. 자, 스트레칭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